보드게임은 크게 전략과 운 두 가지로 나뉩니다. 전략은 말 그대로 머리를 써서 하는 게임이고, 운은 어, 주사위나 스피너의 행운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게임을 뜻하죠. 행운 게임은 흔히들 킬링 타임용으로 오해하시기가 쉬운데 이 안에는 엄청난 의의가 숨겨져 있습니다. 일단 마음의 상처가 덜합니다. 게임에서 지더라도 이게 실력 때문에 진 게 아니라 운이 나빠서 졌다는 생각 때문에 마음의 상처가 덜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초보자들, 특히나 어린아이들에게 어, 행운 게임을 입문용으로 소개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. 마음의 상처가 덜하기 때문에 전략 게임에 비해서 질 때 울고불고 난리 날 확률이 현저히 줄어들어요. 또 한 가지 행운 게임의 결정적 의의는 바로 희망에 있습니다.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몇 번을 지더라도 언젠간 행운이 나에게 와서 내가 이기는 날이 있다는 걸 행운 게임 속에서 발견할 수 있거든요. 요즘 아이들 힘들고 어려운 일은 아예 시도도 하지 않거나 빠르게 포기하는 일 자주 보시죠? 포기하지 않는 한 희망이 있다를 보여주고 싶으시다면 행운 게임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겁니다.